그래요. 창신동 옥탑방입니다. 옥탑방. <laughs> 예, 옥탑방은 이렇게 예, 옥상에 공간도 좀 있고. 예, 그래요. 보증금이 500. 그 다음에 월세.
큰 건 당연히 없는데 어, 너무 다 길쭉하잖아 방이.
응. 그래, 여기가 다
참.
코스니까.
저희 보일러도 괜찮아요?
응?
몰라, 몰라, 여기로, 여기로 들고
보일러.
예, 아니, 당연히 잘 될 거예요.
나오겠네.
여기 세탁소가 주인이라 말하자면은 뭐, 뭐 주인이 어디 멀리 있으면은 또 고차 고, 고장나면 어디 그
응, 응,
저 아까 저 아래 분이 주인이
얘기. 예, 세탁소 주인, 세탁소가 주인이니까 또 통장이고 주인인 것
응,
근데 이게
같으니.
응.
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겨울에 그 방, 방풍이 잘 되려나 모르겠네.
그래도 일단 옥탑방 치고는 그래도 여기 그래도 괜찮아.
아, 그렇지.
위치는 괜찮은데 여기 되게
이거 본래 옥탑방은 다 이런 걸로 하잖아.
네, 아까 도배는 딱 해주신다고 하니까
응.
그렇지. 도배야 지금 하려고 준비했으니까 뭐 하, 하루만
얘는 이제 겨울에 추울까봐, 겨울에 춥고 여름에 더울까봐 그- 그러는데.
옥탑방은 어쩔 수 없긴 하지. 근데 근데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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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런 게 아주 두껍다 이거지.
조금 그렇긴 한데. 음.
그러니까
그 교통상은 여기가 낫고, 거기는 또 교통이 짐을 아무것도 못 들어와서 집은 좋은데, 아무것도 못 들어오잖아, 짐을. 여기가 그냥,
옥탑방이라 습하고 그러진 않죠 겨, 여름에 음, 바람이 통풍은 잘 되네.
그렇죠. 응.
응. 아, 여기서 오래 살 거야. 임시 그냥 살아야지. 일단 가서,
그러면 공장을 방 하나 딸린 걸로 얻어야겠네요.
응. 아, 그,
아니 여기 와서 뭐 보고 가면 한다고 해도 좁아가지고 여기 어떻게 들어가?
임, 임시, 임시 이제 여기로 옮겨놓고,
여기 뭐 내 집밖에 못 들어오겠네.
응. 아, 그거만 보면 되잖아.
저 이거 이거랑 아까 그 두 개 중에 하나 얻어보자.
응,
어, 하니까 좋네요, 좋네.
응. 어쩔 수 없으니까 그냥 옮겨놓고. 이거 저기는 누가, 누가 살았어요?
어?
외국인들이 살았나? 여기는 하도 외국인들이 많아서.
창신동 분이 나가신 지 얼마나 된 거예요?
예, 얼마 안 됐나 봐. 전화 드릴게요. 보시고 마음에 들고 하게 되면, 예.